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유아부 친구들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장소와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주님만 바라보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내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가족들과 건강하고 즐거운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은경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씩씩하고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냈나요? 좋아요. 전도사님도 한 주 동안 신나게 잘 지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에 저번 주 하나님 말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만이 방주를 통해 구원받았었죠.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과 온 세상을 향해 약속하셨어요.
너희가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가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었죠. 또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에게 너희들은 자녀를 많이 낳고 흩어져서 세상을 잘 돌보아 주어라 라고 복을 주셨었어요. 그 뒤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자녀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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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아서 많은 민족을 이루게 되었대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잘 살았을까요? 정말 정말 궁금하네요. 우리 어서 빨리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보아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외쳐볼게요. 말씀 속으로 고! 고!
바벨탑을 쌓았어요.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11장 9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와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약속하셨어요. 자녀들을 많이 낳고 땅에 흩어져 가득하여지렴. 다시는 홍수로 땅에 있는 사람과 모든 동물을 없애지 않을 거란다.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내가 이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곳 저곳으로 흩어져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은 시날이라고 하는 넓은 들판에 도착했어요. 우와, 여기 보세요. 이곳은 아주 넓어요. 우리가 함께 살기 좋겠어요. 우리 여기 모여 살아요.
사람들은 흩어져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함께 모여 살기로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이곳에 큰 도시를 세워서 함께 살아요. 좋아요, 좋아. 우리끼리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어요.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요. 멋져요, 멋져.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영차, 영차. 흙을 모아 단단한 벽돌을 만듭시다. 쓱쓱 싹싹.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게 영청을 발라요. 높이 높이. 사람들은 튼튼하게 탑을 쌓았어요. 벽돌을 쌓고 또 쌓았어요. 와, 우리 정말 대단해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 우리가 해냈어요. 사람들은 점점 높아지는 탑을 보며 기뻐했어요. 우쭐우쭐. 우린 정말 최고예요. 사람들은 서로 자랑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이 모습을 모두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셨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안 되겠구나. 사람들의 말이 모두 같아서 잘못을 저지르는구나. 이러다가는 더 큰 잘못을 저지르겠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셨어요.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어요. 이보세요. 저쪽으로 벽돌을 옮겨주세요. 샬라샬라. 벽돌을 옮겨달라고 했는데 진흙을 가져왔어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샬라 샬라 샬라. 벽돌을 쌓으려고 했는데 다른 물건을 가져왔어요. 사람들은 서로 다른 말을 했어요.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결국 사람들은 이곳 저곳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더 이상 도시를 만들 수도 없고 탑도 쌓을 수 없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길 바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셔서 사람들을 흩으셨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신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누가 만드셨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안전하고 좋은 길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르쳐주는 것처럼요. 우리 산성교회 유아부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기뻐하면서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요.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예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두 눈은 꼭 감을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저희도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처럼 가끔은 또 어쩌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싶어요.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곧 명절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하고 나누고 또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명절 잘 보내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면 꼭 안아드리고 사랑해요 표현하고 예수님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정말 정말 사랑해요 라고 표현도 해주세요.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